오는 칠 일 일본 도쿄도지사 선거에 출마한 후보 우치노 아이리 삼십일 세가 선거 정견 발표 도중 상의를 탈의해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그녀의 행동은 일본은 물론 한국에서도 보도되어 파문을 일으켰습니다. 지난 일 일 한 일본인 누리꾼이 X에 우치노의 영상이 한국 언론에서 보도된 점을 지적하며 일본의 수치스러운 후보가 한국에서도 대대적으로 보도됐다며 비판했습니다. 우치노는 이에 대해 내가 수치스럽다면 확산시키지 말라며 반박했습니다. 그녀는 이 글을 공유하며 열심히 찾지 않으면 발견할 수 없는 것을 파헤쳐 확산시키는 것은 당신이라고 응수했습니다. 논란이 시작된 것은 지난달 이십칠 일 엔에이치케이가 방송한 도쿄도지사 선거 정견 발표에서입니다.
やっと みんな会えたね。
우치노는 귀여운 나의 정견 방송을 봐주세요라는 정당의 대표 자격으로 출연해 제가 그 귀엽고 유명한 우치노 아이리라며 발언을 시작했습니다.
どうもこん にちは。私があの可愛 いで有名なうちの 愛理です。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하지만 정책 발표 대신 혈액형과 좋아하는 음식을 이야기하고 손으로 하트를 만드는 등의 행동을 보였습니다.
誕生日はくがつとお か。血液型は ビー 型。好 きな言葉は下克上です。
급기야 셔츠와 안경을 벗으며 피부색과 유사한 탱크톱을 드러내 논란을 일으켰습니다. 우치노는 나는 귀여울 뿐만 아니라 섹시하다며 자신의 유튜브 채널을 홍보했습니다. 이 정견 발표는 약 육 분간 진행되었고 시청자들로부터 많은 비난을 받았습니다. 도쿄도지사 선거에는 역대 최다인 쉰여섯 명이 후보로 등록했습니다. 일본은 천구백구십이 년 선거 공탁금을 이백만 엔에서 삼백만 엔으로 인상한 이후 공탁금 액수 변화 없이 삼십 세 이상 자국민이면 누구나 출마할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일부 후보들이 선거 제도를 이용해 돈벌이를 시도한다는 비판도 나옵니다. 일본 선거관리위원회는 이와 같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공직선거법을 전반적으로 검토하겠다는 입장입니다. 이번 선거에서 우치노와 같은 기행을 벌이는 후보들이 늘어나면서 일본 선거 제도의 허점을 보완할 필요성이 대두되고 있습니다. 선거는 민주주의의 중요한 축이지만 그 본질이 훼손되지 않도록 제도 개선이 필요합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깜짝 선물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나요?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된다. 돈을 벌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이스라엘과 하마스 전쟁 같은 뉴스를 보게 되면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드세요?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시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를 되물어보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제가 지난 십일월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지금은 로봇 사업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그냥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한번 해보셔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이나 뉴스들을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로봇 산업이 이슈가 됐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로봇 관련주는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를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 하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관심 있게 챙겨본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을 했었는데요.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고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저한테 로봇이라고 문자 남겨주셨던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로봇 관련주 중에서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 많은 종목도 아니라 딱 두산 로보틱스 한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요. 이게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나요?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십일월 초에 문자로 이 두산 로보틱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한 달도 채 안 돼서 이렇게 주가가 세 배 이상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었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에 이슈가 되고 있는 게 하마스 이스라엘 전쟁이기 때문에 전쟁이 계속해서 심화되면 피해가 커지게 되고 전쟁에 필요한 물자나 의료 지원 물품들이 반드시 필요할 수밖에 없다. 그럼 그 중에서 전쟁을 실제로 해본 경험이 있고 의료 수준이 높은 우리나라 기업들 중에 한 곳이 가장 크게 부각을 받을 수밖에 없다. 당연히 우리가 이쪽으로 생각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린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고 저에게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물자 지원 관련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라, 이걸로 한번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 없이 이렇게 상단에 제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제 전화번호 공일공 구칠이사 오구사팔 번호로 저에게 이런 식으로 지난번처럼 구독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제 번호 공일공 구칠이사 오구사팔 번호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니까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라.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